우리 한타 개 좋은데? 우리 한타 도랏?
어, 약간 우리 약간 엘씨케이 느낌 난다 우리.
<laughs> 우리 한타 도랏?
아니, 상대도 약간 엘씨케이 느낌 나는데?
아, 잠시만, 나 물 좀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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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
가자. 우리 우리 한타 조합. 진짜 한타 조합. 야스오른, 아, 아무무, 아니 아니. 오른 R 쓰고 야스, 아, 아무무 궁 쓰고 다시 오른 R 쓰고 야스 궁까지. 걷다 징크스 궁, 파이크 궁 끝.
나는 세 명 이상 띄워주면 궁 쓸 거임. 오른 궁엔.
응, 아니야.
아, 오른 궁에 상대 딜러가 띄워주면 궁 쓸 거고 아니면 세 명 이상 궁 써야지 겁니다.
하, 그렇게 해봐 어디?
아시겠죠?
챔프가 빡세잖아 럼블도. 아, 씨에스 하나 놓침 안함. 아, 제발 거기까지. 아, 제발.
아, 뭐 또 알리시니?
진짜 루시안은 민 어. 잡아 잡아. 아, 진짜 이거를. 아이. 나이스. 아, 조냐 에어본. 아, 야, 리신 좀. 아, 나이스. 네. 그렇지.
이거,
그래, 그래.
이거 안 딸게 나.
어. Airborne, 예, 잡아. 그렇지. 거기까지, 거기까지. 뭐야, 응, airborne.
야, 이거 이 정도면 캐리 인정?
인정, 인정. 다음 탑차이 써줘. 아, 씨발. 아, 씨발, 나 풀 몇 배. 따지, 따지. 그렇지, 그렇지. 어, 미친.
나이스.
이거지. 위험한 텔 해주면 되니까.
딜러 애들 내가 뭐가 나. 아이, 이건 존나 못해.
쏘케!
너 타봐.
어.
미니언은 내가 다 먹어놓고. 잘날.
아,
아, 이거 탑에 탑 빼있는 걸로 그냥
아, 몸 대주고 있는. Airborne. Nice 세트! Wow! Airborne! 다리 사, 아, 예. 그렇지. 맞았냐?
다리 위치.
오, 야, nice, 인궁. Nice, 웬일이야. 웬, nice, 이거 뭐야.
너 살려줘. 아, 씨발.
아.
할만.
Airborne.
나이스.
아. 야, 야, 이거 맞아? 집에서 어그로 끌고 바로 치는, 저기서. 야, 원래 이 전략이 아니잖아.
아, 원래 반대로 되긴 했는데 내 할 바 아니고.
<laughs> 그니까 반대잖아.
뭐야, 저 개미 데미지.
<laughs> 야, 나 피가 안 달아. 이리 와. 아, 다 kill 먹으러 가는 거 봐. 지지.
캐리어 캐리.